클릭하게 되면은 지금 이제부터는 이제 방송이
SNS는 내가 원하면 공유 누르면 이게 좀 전 세계 뭐 페이스북이든 뭐 유튜브든 뭐 인스타그램이든 그거 터치만 하면 다 동시에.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거는 원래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나가려면 거기 가서 방송을 해야 되고 유튜브는 유튜브에 가서 방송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냥 저희 블락 안에서 하면서 모든 쪽으로 다 원하면 공유가 되는 거예요. 네,
예, 제가 지금 모바일에서 방송을 만들었는데 PC에 동일한 화면이 같이 지금 송출이 되고 있는 겁니다. 예, 이런 형태로 방송 개념으로 나가는 게 있는데, 가령 아까 이제 대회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거를 UI가 좀 달라지겠죠. 지금 단일 화면으로 되어 있다면은 양쪽 화면을 뭐 PIP를 하든 아니면 1대1 화면을 하든 그런 형태로 해가지고 서로 게임하는 걸 바로 송출할 수 있는.
지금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는 경우는 이제 화상이 아니라 이쪽에서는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고 보는 사람은 이제 글로 댓글로 접속이 하거든요. 제가 이제 이쪽에 이제 클릭을 하면 이쪽에 이제 유마코 뭐 이렇게 해서 김경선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그럼 여기서 이제 아프리카 TV나 이런 것처럼 채팅창에 말을 해서 올릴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된 거예요. 생방송은. 네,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방송 개념입니다. 근데 이게 대회, 아까 말씀드렸지만 대회를 하게 된다면 약간의 화면의 인터페이스라든가 여기에 추가적인 기능들에 대한, 그러니까 영상의 송출 기술은 거의 똑같아요. 화면 UI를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이게 몇 명이 접속할 때 백단의 시스템을 어떻게 구성하느냐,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의견을 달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부분에 차이가 있는 거지, 실제로 방송을 송출하고 모바일이나 PC나 SNS 쪽에서 보내주는 방식은 동일해요. 백단에서 이루어지는 거.
그래서 네, 경기를 한다 그러면 경기하는 사람이 라이브로 이제 그걸 통해서 내보내고 보는 사람은 여기서 뭐 잘하시네요 뭐 이런 거 글로 할 수 있고 뭐 하면서 답변할 수 있고 도구는 이런 식으로.
결국, 그렇죠. 예.
그래서 요게 이제 생방송이 종료됨과 동시에 또 자동으로 저장이 돼서 이 블락 안에 차곡차곡 데이터가 쌓이게 돼요.
네. 만약 예를 들어서 그 전지 훈련을 왔는데 지금 이런 게임을 하고 있고 이 게임을 이제 저희 플랫폼으로 했는데 이거를 훈련 일지처럼 오늘은 몇 시부터, 예, 저장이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 local PC에 저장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클라우드에 저장될 수도 있고.